안녕하세요. 닭공영어 줄리쌤입니다. 우리가 수학 방정식을 모르면 개념 익히고 문제를 풀면 뭔가 알아간다는 게 느껴집니다. 성적도 나오고요. 역사 공부할 때 고려시대 정리하고 중요한 부분 외워서 암기하면 고려시대 문제는 잘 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 단어 당장 백 개 외우고 시험 보면 성적 오르나요? 관계대명사 당장 공부하고 독해책 보면 독해가 술술 되나요? 바로 이렇게 눈에 보이는 당장의 성적 향상이 느껴지지 않아서 영어 공부를 잘 안 하게 됩니다. 영어 공부는 공부하는 즉시 뭔가 해결되는 느낌이 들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 하루 이틀 단어 안 외워도 독해책 며칠 안 풀어도 영어 실력에 크게 지장을 주는 것 같지 않으니 점점 영어 공부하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되는데요. 처음에는 성적이 안 떨어지는 것 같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점수가 큰 폭으로 떨어진다는 걸 많이 보아왔습니다. 영어라는 과목은 지식을 쌓는 학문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언어이기에 내 몸에 익숙해지게 체화시켜야 하는 습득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폭발적인 성적 향상을 위한 이러한 숙성 과정을 보내기 위해서 반드시 만들어야 할 습관이 있습니다. 나름 학생들을 지도해오면서 효과적이었던 방법들을 말씀드려볼까 해요. 먼저 노출의 빈도수를 높여라 합니다. 영어는 얼마나 오래 꾸준히 노출을 시켜주느냐에 따라서 실력이 좌우됩니다. 특히 단어 공부를 할 때는 단어책을 계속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안 외워지는 단어들만 포스트잇에 적어서 여러 곳 집안 곳곳에 눈에 띄는 곳에 붙여놓음으로써 무의식 중에 그 단어가 보일 수 있게 해주세요. 다 외워졌으면 그때 떼어내버리면 되시고요. 요즘 단어 어플도 좋은 게 많아서 핸드폰으로 공부할 수 있지만 핸드폰을 한번 손에 잡게 되면 자꾸 딴 쪽으로 새어나가 유튜브나 웹툰의 유혹에 넘어갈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이니 핸드폰을 활용해서 공부하는 것은 비추입니다. 두 번째, 칭찬 스티커 활용법입니다. 이게 유치원, 초등학생만 하는 유치한 방법 같지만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효과가 좋습니다. 본인의 미션 성공을 시각화해서 그 미션이 완성될 때 적당한 칭찬과 보상을 주는 것입니다. 이건 부모님들이 같이 도와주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 매일 독해지문 한 개씩 끝내기, 단어 스무 개씩 외우기, 리스닝 세 개씩 듣기 이런 식으로 목표를 정해서 일주일 혹은 한 달 미션 완료일을 정해서 용돈이 되었든 핸드폰 게임 사용 시간 늘려주기 등 다양한 보상으로 동기부여를 주시면 좋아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건 내 아이의 혹은 내 자신의 특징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하루 공부량이 독해지문 열 개도 금방 해내는 아이한테 한 개 지문하기 등으로 너무 적은 양을 내거나 반대로 독해 한 개 하기도 버거운 아이한테 다섯 개 끝내기 같이 과한 목표를 주게 되면 오히려 미션을 완료하고자 하는 마음이 떨어집니다. 그러니 각자 아이들의 특성에 맞게 적절한 양의 과제를 미션으로 정해주세요. 그리고 기간도 중요한데요. 너무 끈기가 없는 아이들은 한 달도 길 수가 있습니다. 자칫 하는 중에 하루라도 못하게 될 경우 이미 실패했으니 아예 미션을 포기해버리거나 더 이상 이러한 미션 과제를 하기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이런 경우는 일주일 단위로 짧게 먼저 시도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얼마만큼 많이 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든 이 미션 과정을 끝까지 했느냐입니다. 세 번째는 환경 만들어주기입니다. 집안에서 숙제든 공부든 다 잘 해나가면 좋지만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가령 집안에서 티비 소리나 사람 소리가 많이 난다든지 게임이나 기타 공부 집중을 빼앗아가는 물건들이 많을 경우 개인의 의지가 이런 환경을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또한 집에서 공부 분위기로 잘 세팅이 되어 있지만 집에만 들어오면 쉬고 싶고 집중이 안 되고 공부 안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보통 부모님들이 말씀하시길 아, 네 의지 문제지 장소가 뭐가 중요해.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어디서든 해야지. 공부하기 싫으니까 이것이 집이 공부 방해될 것이 없는데 왜 스터디 카페를 가려고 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으세요. 사실 밤늦게까지 공부해야 돼서 아이들 안전 문제도 있고 부모님들이 또 아이들 집에 올 때까지 불안하니 그러기도 하고요. 그리고 혹은 스터디 카페에서 친구들하고 어울려 딴짓을 하고 다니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여러 이유들에 의해서 부모님들이 밖에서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이거 역시 내 아이의 버릇과 성향을 잘 파악해서 결정하셔야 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우리 아이들한테는 공부라는 어려운 과정을 자신의 의지로 이겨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내 의지로 안 되니 주변에 공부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자극받아 하려고 일부러 독서실이든 스터디 카페든 가서 환경을 만들어 공부하는 것입니다. 주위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아이들이라면 적극적으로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곳에 아이들을 집어넣는 것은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평범한 이야기들이지만 막상 꾸준히 부모님들이 도와주기가 또는 내가 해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습관의 본질은 꾸준함과 반복이 수반되지 않으면 절대 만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내 스스로 만들어 나가기 어려우면 주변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저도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 얼마나 공부 체력이 약하고 끈기가 부족한지 알기에 항상 핸드폰 인증샷으로 단어나 숙제를 계속적으로 체크하면서 관리를 하는데요. 심지어 일 등급이 나오는 아이들도 스스로 의지를 갖고 꾸준히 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약점을 인정하고 그러한 습관을 만들도록 주변 환경을 세팅하는 거, 그런 환경에 나를 집어넣는 거, 이걸 생각해서 계획을 짜야 한다는 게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많이 느끼는 점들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 또 여러분의 열정적인 인생을 응원하며 닥공영어 줄리쌤이었습니다.